요즘에 일 년에 몇 편씩 공상과학 영화가 나오고 있죠. 저는 몇 년 새 본 영화 중에서 마션이 가장 인상 깊었는데 신경은 앵커 마션 봤습니까?
네, 제가 좋아하는 배우가 출연한다고 해서 챙겨봤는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.
아, 그렇죠.
네, 뭐 여러 가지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이 많았는데 특히 화성에서 감자를 키우는 장면 마음을 졸이면서 봤던 기억이 납니다.
예, 감자보다는 남자를 더 본 것 같은데 어, 주인공이 저도 그 화성에서 뭘 먹고 살아가나 걱정을 많이 했는데 주인공 식물학 전공을 했잖아요.
네. <laughs>
그 전공을 살려서 감자를 키웠습니다.
네.
감자 싹이 올라오는데 참 기분 짜릿했습니다. 그런데 영화처럼 극한 우주 환경에서 실제로 작물을 재배하는 게 가능할까요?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. 자, 감자 새싹이 힘겹게 흙 알갱이를 밀어내고 올라옵니다. 줄기가 쑥쑥 자라더니 이내 잎사귀까지 펼쳐집니다.
네, 제가 두근두근하면서 봤던 영화 속의 한 장면 같네요.
그렇죠. 지금 보신 장면은요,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와 국제감자연구소 연구진의 감자 재배 실험 영상입니다. 연구진은 화성과 비슷한 환경에서 감자 백 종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는데요. 우선 작은 상자에 화성의 토양과 성분이 비슷한 페루 아타카마 사막의 흙을 담았습니다. 또 대기 조건도 화성 환경과 비슷하게 맞췄는데요. 강한 자외선은 엘이디로, 그리고 지구의 일 퍼센트 미만 수준인 화성의 낮은 기압은 가스를 넣어서 구현했습니다. 이런 극한 상황에서 감자를 재배할 수 있는지 실험을 한 건데 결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. 미국에서는 이천삼십 년을 목표로 화성 유인 탐사를 추진하고 있는데요. 이번 실험이 성공을 하면서 실제로 화성에서 감자를 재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진 겁니다. 또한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랄 수 있는 감자 품종을 개발한다면 식량 문제 해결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